저기요, 아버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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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버님.
저요? 지금 저한테 하는 소리예요?
애들 끝나려면 아직 조금 남아서요. 이쪽에서 기다리시면 돼요, 아버님.
하! <laughs> 아버님? 아니, 내가 아이 아빠로 보여요?
네?
아니, 내가 어딜 봐서 아버님이에요. <laughs> 이렇게 생긴 아빠 봤어요? 피부도 아직 이렇게 탱탱탱한데?
아니, 뭐 애는 아빠가 낳아요?
그건 그렇네. 아니, 그래도 이건 아니죠. 아직 결혼도 안 한 사람한테. 하, 내가 요새 관리를 너무 안 했나?
누나! 원장님! 누나? 누나? 몇 년 차예요?
갑자기요? 회사에 처음 입사한...
응, 말고 짝사랑이요.
처음 본 거는 고등학생 때기는 한데.
혹시 첫사랑?
아이, 뭐 그때부터 좋아한 건 아니고. 그럼 작가님은 지금 남편분이 첫사랑?
나 남편 없는데.
예? 아니, 아까 아들 있다면서요.
아들은 있죠. 가만 보면 은근 편견 있다.
아, 실수. 반성합니다. 그러면은 작가님도 지금 혹시 짝사랑 중?
그러니까 알아봤죠.
짝사랑 동지가 여기 있었네. 자, 짠! 우리끼리라도 파이팅 합시다.
좋아요. 짠!
짠! 난 아버지가 미워요.
에이, 이러니까 어리게 보는구만. 사춘기도 아니고 그게 뭐예요.
아, 나 취했나 보다. 별소리 다 하네. 미안해요.
아, 나도 취해서 어차피 아무것도 기억 못해요. 하고 싶은 얘기 있으면 다 해요.
난 우리 형이 보고 싶어요. 너무 일찍 갔어요. 아니, 왜 착한 사람들이 이렇게 일찍 데려가는지 모르겠네.
나도 아직 답을 못 찾았어요. 언니랑 형부가 같은 날 사고로 먼저 떠났어요. 아무것도 모르고 엄마 아빠 찾는 아이 안고 몇 번이나 물었는데 못 찾겠더라고요, 답을.
아니 뭐 우린 이런 것까지 담고 그래. 작가님은 괜찮을라나. 하늘이 빙글빙글 돌아요. 작가님은 괜찮으십니까?
술이 약하네. 어제는 고마웠어요.
제가 더 고맙죠. 쓸데없는 얘기 들어줘서.
미안해요. 갑자기 연락해서. 그냥 얘기할 사람이 없어서. 언니 보고 싶다. 그냥 오늘은 언니가 너무 보고 싶어요. 언니, 나 잘하고 있는 거 맞지?
어? 방금 못 들었어요? 되게 잘하고 있다는데? 아, 미안해요. 울라고 한 얘기는 아닌데.
미안해요.
괜찮아. 여기서 뭐해요? 애들 다 집에 갔는데?
물통이요. 아, 서준이가 또 물통을 두고 가가지고. 아, 근데 정훈 씨는요?
아, 저요? 저는 누나. 누나 보러 왔죠. <laughs>
아, 원장님.
네. 아니 뭐 물통 가지러 오신 거면 들어오실래요?
그럼 그럴까요?
아, 예, 열어드릴게요.
어디더라?
오늘 오길 잘했다. 작가님도 만나고. 이렇게 보니까 되게 반갑다, 그죠?
<clears throat> 내가 짝사랑 동지니까 특별히 비밀 2개 알려줄게요. 나 짝사랑 완전히 접었어요. 이제 마음 정리 다 했다고요. 그리고 나 여기 물통 가지러 온 거 아니에요.
그럼 왜?
<clears throat> 얼른 들어가요. 원장님 기다리시겠네. 애들 매트 있으니까 그거 달라고 해서 꼭 깔고 자고 숙제 응원할게요.
에? 잠깐만. 뭐야? 그러면 내가 여기서 잔다는 걸 알고 온 거네? 일부러? 나 보러? 아니 뭐 그러면은 나 보러 왔다고 하면 되지. 뭔 뿅을 참. 나 오늘 잠 다 잤네.
오, 열심히 하네요.
뭐야? 오늘 왜 이렇게 이뻐요?
<clears throat> 아, 나 신경 좀 써봤는데 괜찮아요?
아니 뭐 나 만난다고 신경 쓴 건가?
아니요. 오늘 출판사 미팅 있었잖아요.
아, 출판사 미팅? <laughs>
정원 씨, 이거 생각보다 되게 무섭대요. 괜찮으시겠어요?
저요?
응.
아, 지금 저한테 물어보는 거예요?
네.
저는 솔직히 귀신을 안 믿어요. 그래서 저는 자기 전에도 막 공포영화 보고 자고 그러거든요. 너무 무서우시면 걱정하지 마시고 제 뒤에 따라오세요. 제가 딱 지켜드리겠습니다.
네. 정원 씨?
네? 아, 그게 아니라 여기 뭐 묻었어가지고 제가 뗐어요. 네. 뗐어.
제 옷에 뭐가 묻었었나 봐요.
네, 네. 제가 생각을 해봤는데 지금 여기가 뒤에가 좀 우리가 무방비거든요.
네.
먼저 앞에 가시면 제가 좀 뒤를 보면서 엄호를 해볼게요.
아, 제가?
네, 좀 앞에 먼저 가시면 제 뒤가 좀 위험한 것 같아가지고.
아, 제가 먼저.
네, 가시죠. 뒤는 제가 딱 보고 있을게요.
예.
뒤에는 제가 잘 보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제발, 제발 가주세요. 가, 제발. 오, 씨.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죄송해요.
깜짝 놀래가지고.
그러게요.
네. 갈까요?
<clears throat> 그럴까요?
안녕하세요. 안녕.
아, 어떻게 둘이 같이 오네? 아, 둘이 어디 같이 갔다 오나 봐요?
아, 예, 오늘 작가님이랑 같이.
<laughs> 아, 요 앞에서 만났어. 우연히. 그쵸.
네, 요 앞에서 우연히.
아, 빨리 들어가 봐요. 원장님이 찾으시겠다.
네, 그럼 저는 먼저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다음에 집에 또 놀러 와요. 내가 맛있는 거 해줄게.
그럼 저야 너무 감사하죠, 어머니. 저는 아직도 그 바다의 맛을 잊지 못합니다. <laughs> 꼭 초대해 주세요.
네, 그래요.
가보겠습니다.
난 찬성이다. 마음에 들어.
엄마는 무슨 그런 거 아니라니까.
아이고, 아니기는. 방안이 옷으로 난리가 났더구만.
아이, 그거 <laughs> 출판사 미팅 때문에 그런 거지. 별아, 가자.
야, 서준아, 네 엄마 귀 빨개진 거 봤지?
어. <laughs> 엄마 부끄러워한다. <laughs> 할머니, 우리 모른 척 해줄까?
아이고, 그래, 그러자. 우리 서준이가 할미보다 낫다.
거기에 미래가 궁금한 선남선녀.
저희요?
미래가 궁금하다며.
정씨, 그냥 가요.
그럴까요?
이상하다. 왜 청춘 남녀 사이에 웬 남자애가 보이냐?
용하시네요.
자, 질문.
우리 작가님이 이번에 책을 내셨는데 그 책이 얼마나 팔릴지 좀.
그거 말고 다른 질문.
제가 다음번에 또 계약을 해야 되는데요.
그런 거 말고 진짜 궁금한 걸 물어보라고 언니야.
그럼 무슨...
아니, 지금 둘 사이가 잘 될지 안 될지 둘 다 지금 그게 궁금한 거 아니야. 아휴, 또 이렇게 썸 타다 해넘기겠다 해넘기겠어.
아유, 썸은 무슨 아니.
썸?
아, 썸 그런 거, 그런 사이 아니에요, 저희.
그런 사이가 아니면 뭔 사이야? 남매? 친구? 설마 불륜?
아유, 불륜은 무슨 그런 큰일 날 소리를 아니요.
말도 안 돼. 아니에요.
아니, 둘 사이가 뭔 사이인지 얘기를 해야 내가 뭔 말을 해주든가 말든가 할 거 아니야.
아이, 꼭 우리가 무슨 사이인지를 알아야지.
아.
그 무슨 사이예요, 우리?
우리 뭐 그냥 오다 가다 인사하는 사이?
아, 네. <laughs> 그렇대요.
아이고 아버지.
네. 오며 가며 인사하는 그런 사이예요, 우리가? 아니, 우리 술도 자주 먹고 얘기도 진짜 많이 하고 지난번에 진짜 어이가 없네. 그런 사이 말고 다른 사이 합시다, 우리. 좋아하는 사이 해요. 오늘부터.
아니 전 보러 왔다 고백받고 옌병대라고 앉아있네.
아, 얼마를?
그 손잡고 얼른 가버려 그냥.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아, 왜 갑자기 손을 잡아요?